안녕하세요. 저는 동네방네협동조합 대표를 맡고 있는 조한솔입니다. 저희 동네방네협동조합은 이천십사 년에 청년들끼리 모여서 지역 활성화를 목표로 만든 협동조합이고요. 어, 주로 춘천 구도심 지역에서 유휴 공간들 개발과 활성화를 주된 활동으로 하고 있는 조합입니다. 네, 저희가 춘천 구도심 중에서 이 여관촌에 초점을 두고 여러 활동들을 진행해 왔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보맨 게스트하우스라는 숙박시설을 만들어서 운영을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하고 있었고, 최근에 이 용궁장이라는 공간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 지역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숙박시설을 다른 용도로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 이 용궁장은 컨텐츠들을 모아보는 공간으로 팝업 전시나 팝업 행사를 주되게 하면서 이 새로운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으고자 새로운 공간을 만들게 됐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런 유휴 공간들 개발에 조금 더 고민을 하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도 특히 춘천에서도 이런 여러 유휴 공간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런 공간들을 다시 활성화시키고 그 활성화의 힘들이 지역을 다시 활성화하는 방향으로 좀 앞으로의 비전이나 동네방네 활동을 이어가고자 합니다.